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대기 중에 리버스 휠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수용소 상공이군요. 안나는 왜 이곳으로 온 걸까요?
안나를 만나서 직접 물어봐야겠어요.
요원님, 아시겠지만 요원님은 지금 약체화된 상태예요. 그에 반해 안나는 엄청난 위상력을 가지고 있고요. 부디 조심하세요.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laughs> 손님, 괜찮으십니까? 사정은 저희도 계속 지켜보는 중이었습니다. 일이 아주 이상하게 흘러가는군요.
아저씨도 절 쓸모없다고 여기시는 거죠?
그럴 리 있겠습니까? 원래 위상력 같은 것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말입니다. 이대로 힘을 되찾지 않으시는 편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평범한 인간의 삶을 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무도 제게 웃어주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 저는 힘을 되찾아서 클로저로서 싸워나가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게 당신의 뜻이라면. 벌처스는 늘 여러분의 관심을 원합니다.
묶인 안나를 찾으러 나갈 생각인가? 그렇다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또 다른 익숙한 냄새가 감지됐어. 지독한 재의 냄새. 애쉬가 근처에 있다. 지금의 네가 애쉬를 만난다면 결과는 너도 잘 알 거다. 조심하면서 수색을 진행해라. 그럼 안나의 냄새가 나는 곳을 일러주지. 우선은 그곳을 정찰해보아라. 볼일 끝났으면 가라.
좋은 개그가 떠올랐어. 안 보일걸? 행진! 여유 부리지 마.
충전 완료. 캐논 발사.
파이어! 온스라! 여유 부리지 마. 자! 어딜 보시나? 아!
안 보일걸? 회복 출진! 샷! 내 그림자도 못 봐. 여유 부리지 마! 자! 쓰러뜨리고 나면 쓰다듬어 줄 거지?
제가
올걸? 자!
자기장 활성화.
뭐야! 온스라 잡아하! 안 보일걸? 아! 신문된다! 야! 고탱 화사 진짜 청청! 여유 부리지 마! 멋지게 뛰어올라! 어! 아! 어? <laughs> 진짜 야! 온스라 잡아올걸? 자! 레디 액션! 헉! 어딜 보시나? 까불지 마시고! 사비! 꺼져! 아카키! 야! 야! 아!
온
어딜 보시나? 어딜 보시나? 회복! 여유 부리지 마! 회복 들어갈게. 와다 와다 와다다다.
대기 중인 소마? 괜찮은가요? 부디 조심하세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지금의 당신은 평상시의 컨디션이 아니니까요. 요원님, 빅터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곳에는 안나뿐만 아니라 애쉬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안나와 애쉬를 모두 상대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런데도 상부는 당신에게 임무를 강요하고 있어요. 제가 설득을 해보는 중이지만 소용이 없네요. 당신이라면 해낼 수 있을 거라면서요.
그건 아직 제게 기대하는 바가 있다는 뜻이겠죠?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에요. 저는 쓸모없는 아이가 아니었어요.
그런 가슴 아픈 말은 듣지 않았으면 했는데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계속 작전을 수행해주세요. 애쉬의 하수인들을 처치하면서 안나와 애쉬의 행방을 찾아주세요. 잘 싸우고 돌아오세요.
묵기. 가라, <laughs> 가라. 난 계속 발로.
그래서 일루수가 누구란 거지? 야, 어딜 보시나?
어딜
아! 아! 함, 진짜 파이어!
충전 완료. 캐논 발사.
거친 화사, 척! 자! 야, 야, 내 그림자도 못 봐. 거친 화사, 척!
쓰러뜨리고 나면 쓰다듬어 줄 거지?
뜨거울걸? 여유 부리지 마!
어딜 보시나?
회복 출진! 야! 아! 온수라 다바하! 죽어! 아깝네요.
적을 경직시킵니다.
회복 들어갈게. 충전 파이어! 온수라 다바하! 달려라! 야! 회복 출진! 하! 적대가 올걸? 어딜 보시나? 제가 되어라! 준비 출발! 뭐야 너? 안 보일걸? 충전 발사! 제가 되어라! 여유 부리지 마! 야! 안 보일걸? 쇼타임! 적대가 올걸? 까불지 마시고 이거 한번 간다! 안 보일걸? 적대가 올걸? 유감입니다. 열심히 한 소마를 칭찬해주세요. 후! 소마 등장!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 보일걸? 적대가 올걸? 달려라!
충전 완료. 캐논 발사.
뭐야? 안 보일걸? 위카차 행진! 하! 충전 파이어! 여유 부리지 마! 안 보일걸? 어딜 보시나? 회복 들어갈게. 으쌰! 거친 화사! 공격이야!
분명 칭찬받을 수 있어.
위카차 행진! 적대가 올걸? 달려라!
적을 경직시킵니다.
레디, 제가 되어라! 좀 뜨거울걸? 자! 헉! 헉! 안 보일걸? 레디, 코팅 커버! 커버! 아! 멋지게 뛰어올라! 어! 아! 어? 발사! 울트라! 안 보일걸? 좀 뜨거울걸? 놀래라! 아깝네요! 헉! 좀 뜨거울걸? 쇼타임! 후! 아사비! 샤크티! 칭찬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어요. 후!
<laughs> 다음에 올 땐 뼈다귀라도 가져와라.
불편한 곳이 저기 소마, 작전 중에 미안해요. 당신께 물어볼 게 있어요. 조금 민감한 질문일지도 모르지만 부탁해요. 꼭 대답해 주셨으면 해요. 캐롤리에리, 당신의 위상력이 약화된 이유를 계속 찾는 중이에요. 그러다가 단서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당신의 과거 병력을 조사하려 했는데 상부에서 열람을 금지시켰어요. 어째서죠? 전 의료자 권한이 있어서 어지간한 클로저들의 병력을 모두 알 수 있는데.
<laughs>
의미심장한 웃음이로군요. 하지만 당신에 대해 모른 채로는 당신을 낫게 할 수 없어요.
그치만 함부로 말하면 혼날지도 몰라서요.
임무 중에 붙잡아서 미안해요. 부디 마음을 바꿔주길 바랄게요. 꼭 제게 당신에 관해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해요. 언제든 절 찾아오세요. 저는 지금 당신의 주치의니까.
붕! 자, 웃는 얼굴로 가볼까? 헉! 여유 부리지 마!
안 보일걸?
자! 헉! 야!
안 보일걸?
좀 뜨거울걸?
온프라 차바하! 샤! 좀 뜨거울걸? 슈가!
<laughs> 그래도 용케 버티고 있는 모양이군.
에쉬. 하필 이럴 때 만나다니 운도 없지.
<laughs> 무리할 것 없어. 다 알고 왔으니까. 지금 네 힘이 약해졌다는 건 말이야. <laughs> 그리고 왜 그렇게 된 건지 그 이유도 잘 알고 있지.
뭐? 네가 알고 있다고?
그래, 원한다면 내게도 가르쳐주지. 하지만 그냥 가르쳐주는 건 재미가 없으니 우선은 살아남아봐.
쇼타임! 어딜 여유 부리지 마!
보시나?
떨지 말고 약 물어라! 버리라지!
힘을 되찾는다면 모두가 다시 너를 위해 웃어주겠지.
야! 좀 뜨거울걸? 슈가! 충전 파이어! 야, 안 보일걸? 슈가!
온수라 여유
공격이야. 여유 부리지 마! 이면 칭찬받을 수 있어.
어딜 보시나?
안 보일걸? 발사! 좀 뜨거울걸? 달래라! 야! 야! 여유 부리지 마! 어딜 보시나? 이 정도는 금방 나. 좀 뜨거울걸? 방심하지 마!
아샤비
그러다 화상 입어! 아카테! 칭찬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어요. 후!
아무문 제가 지금 들은 이야기가 사실인가요? 당신이 만들어진 인간이라니.
<laughs> 들켜버렸네.
맙소사, 어떻게 이런 일이...
대기 중인 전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유니온이 클로저의 숫자를 늘리기 위해 인공적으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건요.
그러실까봐 일부러 숨겼던 건데 이걸 안 사람들은 더 이상 웃어주지 않더라고요. 불쌍한 실험동물을 보는 눈으로, 차갑게 깔린 눈으로 내려다보기만 할 뿐이었어요. 역시 오퍼레이터님도 똑같나 보네요. 난 이제 실패작이 아닌데
미안해요, 소마.
아니요, 괜찮아요. 그보다는 밝은 웃음으로 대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면 저도 웃는 얼굴로 안나를 찾으러 나갈 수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수색을 계속해주세요.
그러네요. 역시 안 웃어주시네요. 힘이 없기 때문일까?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무리라고 판단되면 얼른 퇴각하세요.